안녕하세요. 미디셰프의 루맥스입니다. 오늘은 아이유의 홀씨라는 곡을 같이 보면서 공부할 건데요. 하시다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들어보고 오셨는데요. 홀씨 같은 경우에는 노트가 생각보다 많이 미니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자칫하면은 노래가 없어 보이거나 혹은 어, 사운드가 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티 안 나게 채우는 방법들이 ambient 사운드들과 공간계 계열의 이펙터를 사용한 것들인데요. 어, 홀씨도 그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킥부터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킥 샘플을 고를 때 저희가 생각했던 부분들은 뭐냐면요. 드럼 연주자가 킥을 세게 쳤을 때 울리는 느낌의 사운드를 고르게 되었고요. 거기에다가 ChromaVerb의 룸 리버브를 넣고 뒤에 ambient가 나오도록 유도하였습니다. 네, 킥 메인과 킥 서브 같은 경우에는 어, 이큐잉을 서로 간섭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킥 메인에는 low cut을 하였고요. 그리고 킥 메인의 그 ambient 사운드가 나오는 백삼십일 헤르츠 부근은 오히려 키웠고, 오히려 서브에서는 그 부분을 낮춰서 저희가 최대한 겹치지 않고 하나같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스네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소스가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메인 스네어 하나와 나머지 조금 더 퍼커션 같은 나무를 때리는 듯한 질감이 있어서 저희가 이 번, 삼 번을 추가하게 되었고요. 어쨌든 이 노래 같은 경우는 공간감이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공간감을 살려주려고 리버브를 넣게 되었던 것들인 거고요. 어, 이 cueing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레이어드를 할 때 겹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커팅 혹은 딥을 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요.
네, 하이햇도 한번 볼 건데요. 하이햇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사운드 하이햇에서 reverse 된 느낌이 있어서 reverse를 하였고요. 거기서 저희가 불필요한 소리들은 다 커팅하고 지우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려고 이런 이큐 값이 있는 거지 꼭 이렇게까지 만드실 필요는 항상 없으시니까는 차라리 어, 공부를 하실 때 아이유의 이런 사운드들이 하이햇을 reverse해서 만든 소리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하이햇 소리와 그것을 reverse한 소리, 최대한 비슷하게 만든 소리 세 가지로 분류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햇을 reverse해서 만들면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나중에 이런 사운드를 만들고 싶을 때 reverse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reverse를 하게 되면 장점이 어, attack이 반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에너지파를 약간 모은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긴장감을 계속 줄 수가 있어서 하시게 되면 사운드를 계속 채우면서 음악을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퍼커션 같은 경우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보고 오셨는데요. 어, 퍼커션이 좀 많이 나눴던 이유 같은 경우에는 아이유 노래를 들어보면 어떤 퍼커션은 엄청나게 wide된 사운드가 있었고 어떤 퍼커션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이 엄청 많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최대한 이 노래 같은 경우 미니멀 하기 때문에 소리의 위치와 공간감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퍼커션 일 번 그룹과 이 번 그룹 같은 경우는 wide하게 해서 홀씨와 비슷한 위치를 만들어 주었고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따로 reverb를 그룹에 넣어서 최대한 공간감을 활용하려고 만들었습니다. 퍼커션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톰이라던가 킥의 사운드가 조금 있어서 low 영역대의 사운드를 reverb를 많이 넣어서 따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룸에서 저희가 reverb를 넣었을 때 의도치 않게 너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모아주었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intro와 outro에 물소리 같은 사운드가 있어서 이 사운드를 비슷하게 만들려고 제가 Phase Plant라는 granular synth를 사용하였는데요. 원래 사운드와 저희가 만든 사운드를 한번 비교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pitch shifter를 이제 랜덤으로 하여서 물이 변칙적으로 움직이는 느낌, 떨어지는 느낌을 주었고, 조금 더 노트가 많이 필요해서 triple로 delay를 한번 넣었고요. 그 다음에 필터로 쓰고 싶은 곳까지만 high cut을 하여서 저희가 아이유의 홀씨 같은 최대한 비슷한 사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굳이 이런 소리는 꼭 만들 필요는 없으시고요. 어, 샘플을 쓰셔도 좋고 아니면 preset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노래를 만들 때 이렇게까지 하나하나 만들어서 쓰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구독자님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똑같이 카피한 것 뿐이니 편한 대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는 역시나 세럼으로 만들게 되었고요. 엄청 단순하게 사실 만들었습니다. 어, 포인트라고 하면 역시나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 pitch bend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랩을 한다든가 one chord의 음악 같은 경우에는 끝에와 시작에만 pitch bend를 잘 해주셔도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으니 항상 내가 부자연스러운 베이스다 라고 하면은 pitch bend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가 베이스를 pitch bend 한 것과 안 한 것을 한번 비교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베이스의 특징을 하나 말씀드리면요, 이 베이스가 리듬을 담당하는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코러스를 넣어서 이 베이스 또한 펼쳐지는 느낌, 오히려 베이스 패드 같은 느낌을 주려고 했거든요. 저희가 이 코러스를 넣은 것과 안 넣은 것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어떤 리듬을 채우는 게 아닌 사운드를 채우는 용도로 쓴다라고 하면은 베이스 또한 어, 코러스 혹은 reverb를 넣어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나 이 홀씨 같은 경우는 노트도 없었고 그냥 분위기, 패드상의 베이스이기 때문에 분명히 reverb 혹은 코러스를 넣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pre-chorus의 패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간단하게 소파와 unison 그리고 필터만 사용했을 때 비슷한 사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공간감을 주기 위해서 reverb를 넣은 게 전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심플한 패드였습니다. 네, 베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의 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찍혀 있고요. Pitch bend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한 번씩 pitch bend를 하여서 움직임을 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스만 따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사인파와 saw파를 넣어서 단순하게 만들었고요. 어, 코러스를 추가하여서 조금 더 베이스 패드 같은 느낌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리듬감을 위해서 만들어진 베이스가 아니라 베이스의 사운드를 채워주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코러스가 들어가서 펼쳐져 있어도 문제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sustain 기타 사운드가 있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떤 노트가 들리려고 하다라기보다는 분위기를 내려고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해서 reverb와 delay를 사용하여서 최대한 공간감을 주려고 했었고, 거기서도 약간 기타 사운드가 조금 더 날카롭게 나와야 되다 보니까는 앰프 plugin을 사용하였고, 거기서도 한 번 더 pedalboard라는 plugin을 사용해서 최대한 기타의 뉘앙스, 질감이 나오도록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이것 같은 경우에는 plugin을 넣은 것과 안 넣은 것 한번 비교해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 중에서 벨 사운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 벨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저희가 비슷한 샘플을 하나 고른 거에서 주파수 기준을 맞추려고 좀 노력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이큐들은 다 제거하고 더 boosting 돼야 되는 곳들만 조금 더 부각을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공간감이 좀 필요해서 reverb를 많이 넣어서 드라이를 완전 뺀 상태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 또한 plugin을 넣은 것과 안 넣은 것 한번 비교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frequency shifter를 안 넣다 보니까 너무 높아서 저희가 생각했던 분위기와는 너무 안 맞아서 frequency shifter로 낮춘 사운드가 되겠습니다. 네, 코러스 파트의 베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일 번 같은 경우는 아까 verse와 똑같은 베이스고요. 베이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일 번에서 저희가 unison을 조금 더 올려서 펼쳐져 있는 느낌의 베이스를 만든 게 전부입니다. 음, 노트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찍혀 있고요. 베이스만 한번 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다른 건 거의 없고요. 펼쳐져 있는 사운드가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베이스를 일부러 노트를 겹치게 만들어서 저희가 모노, 레가토, 그리고 portamento를 사용하여서 최대한 음이 미끄러지는 느낌을 표현한 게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pluck stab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uck stab이 왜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 음악이 너무 미니멀하고 노트들 자체가 너무 없다 보니까는 사운드를 조금 더 채워주려고 간헐적으로 한 번씩 찌르는 느낌의 포인트를 준 게 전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pluck stab 같은 경우는 역시나 세럼으로 만들게 되었고요. 세럼에서 효과를 넣은 것과 안 넣은 것을 하나씩 비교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소리를 만들었을 때 좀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게 날카롭고 노이즈 같은 사운드들이 좀 있어서 저희가 frequency modulation을 노이즈로 연결을 하여서 최대한 높고 배음이 많은 날카로운 사운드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이로써 아이유의 홀씨라는 곡을 같이 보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이 아이유 노래를 카피를 하면서 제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똑같은 노트 그리고 똑같은 사운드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반적으로 홀씨가 어떤 분위기의 음악인지 생각을 해보시고 혹은 어떤 곳에서 노래를 부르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에 맞는 사운드 메이킹을 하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구독자 한해서 매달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있으니 그때 참여하셔서 프로젝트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